주택담보대출, 막막하게만 느껴지셨나요? 오늘 LTV, DTI, DSR 등 필수 용어를 쉽게 정리해드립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대출 한도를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인데요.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LTV, Loan to Value ratio는 주택담보대출 비율로 집값 대비 최대 얼마까지 대출이 가능한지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오억 원짜리 집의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라면 최대 삼억 오천만 원까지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DTI, Debt to Income, 총부채 상환 비율입니다. 이는 연소득에서 주택담보대출의 원리금 상환액이 차지하는 비중을 뜻합니다. 연소득이 오천만 원이고 디티아이가 육십 퍼센트라면 연간 원리금 상환액이 삼천만 원을 넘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DSR, Debt Service Ratio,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은 디티아이보다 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주택담보대출뿐만 아니라 신용대출, 자동차 할부 등 모든 금융권 대출의 연간 원리금 상환액을 합산해 연소득 대비 비율을 계산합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이 세 가지 용어만 잘 이해해도 대출 계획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더 똑똑하게 대출을 활용해보세요.